시간이 되었으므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묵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다 함께 찬송 오백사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심형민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의 근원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날마다 주 안에서 말씀을 묵상하며 천국 소망을 꿈꾸며 법도와 규례를 지키는 법도와 규례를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빛이 되는 생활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입춘과 우수가 지나면 봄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코로나로 인하여 나태했다면 활짝 피어나는 꽃처럼 성령 충만, 말씀 충만을 주시고 각자의 생활에도 윤택한 생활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천하가 하나님 것인데 교회 재정에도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셨사오니 모두가 순종하여 장구한 복을 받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담임이신 김성철 목사님에게도 부족함이 없도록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그리고 인간의 무지함을 용서해 주시고 살아계신 주님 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빌고도 원합니다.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십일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 마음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사순절 첫 주입니다. 사순절은 사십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사십은 성경에서 고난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가 변화되기까지 옛사람을 버리는 데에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의 광야를 지나가는 기간입니다. 그 사례들을 몇 가지 우리가 보도록 하면, 첫 번째, 출애굽의 노예 생활을 사십 년 하지요. 또 자유인이 돼서도 그들이 옛사람을 벗어버릴 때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생활을 합니다. 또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는데 사십 주야를 모욕합니다. 그 장소가 또 광야입니다. 광야에 나와서 그 거인 골리앗이 아주 전문 싸움꾼이 모욕을 할 때에 아무도 그 앞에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어쩌, 어찌 보면 오늘날 교회를 많은 세력들이 탄압을 하는데 아무도 그 앞에 나가지 못하는 모습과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엘리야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큰 성공을 거두지요. 혼자서 일 대 팔백오십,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합해서 팔백오십을 물리치는, 그들에게는 불이 떨어지지 않는데 자기의 제단에는 불이 떨어지는 얼마나 통쾌한 성공을 거뒀는지요. 그런데 그 성공을 뒤로 하고 악녀 이세벨이 엘리야를 모욕하고 심지어 그를 죽이려고 하는 큰 위험을 닥쳐서 그가 핍박이 너무 극심해서 도망갑니다. 참 자기의 꼴이 너무 한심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세벨의 선지자들 팔백오십을 물리쳤는데 이제는 그에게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었다니 그가 너무 비참하게 여겨져서 광야 남쪽으로 내려가서 광야에 들어가서는 삶을 포기하지요. 하나님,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엘리야도 사십 그 광야의 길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오늘 보신 본문처럼 예수님께서 그의 위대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주야 광야에서 고난을 받으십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숨어 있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지만 그러나 성령에게 이끌려 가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승리하실 때 나중에 천사가 수종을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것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의미도 있고 우리가 승리할 때에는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고 상을 받는 그러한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난의 사십 광야의 기간을 어떻게 하면 승리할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성경의 사례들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했다. 성령을 힘입어 승리했다. 혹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가라! 바로에게 가라! 그리고 내 말을 대언하라. 모세는 말씀에 순종해서 가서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거밖에 한 거 없습니다. 다음으로 홍해바다가 다 가로막혔을 때에 그가 지팡이를 내밀지요. 그 지팡이는 우리를 푸른 초장과 맑은 물로 이끌었던 바로 그 지팡이입니다. 말씀의 지팡이, 성령의 지팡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지팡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성령, 그것들을 의미하지요. 하나님의 권위도 의미합니다. 나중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요, 가끔 화도 냈지만은 그러나 거의 전반적으로 순종의 사람이었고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음 다윗은 어떻게 이겼습니까? 물맷돌을 가지고 이겼습니다. 그런데 그 물맷돌은 물매와 돌을 합친 말이지요. 물매는 그걸 던지는 그 도구이고 돌은 거기에 끼워 넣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그 물매와 돌이 하나와 다섯인데 오병이어하고 좀 비슷한 면도 있습니다만 그것은 나중에 보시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윗이 골리앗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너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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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로 내게 위협하고 협박하지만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분의 이름은 스스로 계신 자이고 또 태초부터 계신 로고스, 말씀이십니다. 다윗이 들고 나갔던 무기를 신약 성경에서는 바울 사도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도들이 가져야 할 무기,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나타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마지막에 마귀 사탄의 권세와 싸우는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는데 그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나중에 보시면 로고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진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는 것입니다. 조금 더 한 단계 들어가 보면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승리를 줍니다. 다음 엘리야는 어떻게 이겼습니까? 하나님의 천사의 도우심을 받아서 그가 생명을 이어가지요. 하나님의 천사가 어떻게 도와줬습니까? 떡과 물을 줬습니다. 마실 한 병 물과 따끈따끈한 금방 구워낸 한 조각 떡을 주었습니다. 그것을 사십 일 동안 계속 그에게 주었기 때문에 그가 그 광야를 내려가서 오늘날의 시나이 광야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산, 호렙산, 신의 산에 그가 도착하게 됩니다. 그러면 엘리야가 사십 주야를 이기게 생존하게 했던 그 떡과 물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떡과 물, 특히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떡과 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만나와 반석의 샘물입니다. 만나는 무엇입니까? 하늘에서 주시는 신령한 떡입니다. 반석의 샘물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반석에서 우리가 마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상징합니다. 이 모든 것이 그러므로 똑같은 승리의 비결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순종, 그것이 승리를 가져다 준다. 오늘 보신 본문의 예수님의 광야 시험이 아주 극명하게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세 번 다 마귀를 이기시는데 공통적인 것이 있어요. 첫 번째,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을 인용하시지요. 그 앞에 보시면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사 장 사 절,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한 가지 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승리하는데 말씀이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대요. 근데 성경에 보면 좀 재밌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그런데 말씀이 다 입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왜 입으로라는 말을 넣었을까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입은 성경일 수 있고 그것은 자연일 수 있고 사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것을 특별계시, 일반계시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죠. 그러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 만물을 바라볼 때, 자연과 사회를 바라볼 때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십구 편에는 하나님이 지으신 궁창이 모든 달과 별과 만물이 그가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온 세상 끝까지 퍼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이 자연과 사회가 하나님의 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문자를 포함한, 성경책을 포함한 포괄적인 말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 로고스는 포괄적인 그러한 개념입니다. 이 부분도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마귀를 이기신 그러한 내용도 성경에 나타나 있지요. 예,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사 장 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인용하셨지요. 마귀가 아주 고단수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험에 안 넘어가니까 떡으로 어, 우리의 물질적인 그런 동물적인 그러한 욕심, 하수 거기에 안 넘어가니까 좀 고단수 전략을 썼어요. 마귀가 성경을 인용을 합니다. 마귀가 성경 인용해요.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그가 너를 위하여 사자들을 명하셔서 부딪히지 않게 하신다라는 시편 구십일 편 말씀을 인용합니다. 마귀는 귀신 같아서 우리를, 우리의 욕심을 아주 교묘하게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아주 교묘하게 왜곡을 해서 이단들이 그래서 잘하죠. 이런 것들을. 신천지가 그 대표적인 것이고요. 다른 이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으면 머리가 되고 칭찬받고 박수받고 돈 벌고 성공하지 해야 되지 않느냐. 얼마나 달콤한 유혹입니까? 그러나 그 본질적인 뜻을 왜곡합니다. 마지막으로 마귀가 예수님을 미혹하는데 육 장 십삼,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을 인용을 하지요. 아, 오늘 보신 말씀 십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예수님 앞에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줬습니다. 물질과 권세와 명예의 우상들을 보여주고 그 우상을 에게 절 한 번만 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함정에 빠집니까? 그래서 교묘한 거래를 하지요. 야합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길, 정의와 자비와 사랑은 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아니, 그것들을 섬기지 말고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겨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처럼 낮아지고 버리고 소외된 이웃들을 보듬는 사랑의 진리의 길을 걸어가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길만을 나는 택하겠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대하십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에서 마귀라는 표현들이 사장의 앞에부터 쭉 나오는데 마귀에게 이끌려가시고 마귀가 시험하고, 근데 예수님이 딱 마귀의 이름을 하나 부르셔요. 뭐라고 마지막에 부르시냐면 십 절에 방금 읽으신 곳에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데 이 똑같은 말씀을 하신 적이 또 한 번 있지요. 언제냐면은 베드로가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야 할 것을 이야기할 때에 베드로가 그리 마옵소서라고 간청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한다. 베드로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탄은 어디에나 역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은 우리의 마음에도 역사합니다. 그러니 사실은 우리 자신과 싸우는 것이지요. 내 안에서 그러한 말들을 계속 우리에게 해대는 것입니다. 양심이 역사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되겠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우리 자신에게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위대함이 나타난 부분이 세 번 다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으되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을 인용해서 승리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 정도면 자기 이름으로 해도 되지 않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라고 하면 되잖아요. 예수님 자신이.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무엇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철저한 겸손과 순종. 철저한 겸손과 순종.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도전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진리의 말씀만을 붙잡고 우리가 겸손히 순종할 때에 우리를 이기게 하십니다. 이번 사순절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붙잡고 또 겸손하게 끝까지 순종하고 그리고 내 자신과도 싸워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의미 없는 뭐 무슨 종교 행위 같은 것들 필요 없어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그러한 각오와 그리고 결단이 이 사순절 첫 주에 있기를 원합니다. 모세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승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고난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원수마귀 사탄이 불같이 시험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실 줄 믿습니다. 우리와 이 나라와 백성들 건져주시고 아버지 모든 위기 상황에서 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잠깐 제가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어, 계속 우리 기도하는 바입니다만 토미와 그웬 어, 각각 삼 개월 또 열 살 된 그 아이들 정말 신장 이식 수술과 또 뇌종양 수술이라는 엄청난 고통과 싸워가는 것, 정말 우리 그 가족의 입장이 되어 본다면 어떨까요? 그 다른 거 도와줄 거 없지만 우리 기도로라도 우리 돕기로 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토미와 그웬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지구 반대편에 멀리 떨어진 그들, 그러나 감당하기 힘든 큰 수술들 그들이 치르고 있나이다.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성령이여 그들에게 힘 주시고 의사들에게 공교함 주시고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인내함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고쳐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 에, 찬송 부르기 전에 교회 소식, 에, 김성환 청년이 취직을 했답니다. 참 반가운 소식입니다. 우리 취직 잘 직장에 적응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최진엽 집사님이 어르신 세 분을 지금 이제 돌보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몸은 비록 힘들지만 그러나 또 경제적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니 또 감사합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삼백오십구 장 부르신 후에 주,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삼백오십구 장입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